해주세요.
입체공원 선정지를 이 지역으로 선정하신 이유하고.
이곳 동북권역이 지가가 비교적 싼 편이죠. 사업성이 확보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지역의 재개발을 촉진하기 위해서 사업성 보정 계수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빠른 속도로 경제적인 부담 없이 재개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규제 완화가 이루어지는 셈입니다. 대표적으로 이곳 강북구의 미아동을 찾았지만은 주거 환경이 열악하고 지가가 낮은 곳에는 동일한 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진짜 장난 아니네요. 규제 철폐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재개발을 하면 그 면적의 오 퍼센트를 공원을 만들어야 되나 봐요. 입체 공원으로 만들면 그 밑에 주차장이나 주민들이 생활할 수 있는 시설을 설치할 수 있고 용적률이 더해져서
허용 용적률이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하기 때문에.
세대수를 더 많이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사업성도 높아지고 주민들 입장에서는 분담금도 낮아지니까 서로서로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요즘 서울시장님이 강북구에 자주 오시는데 강북구 많이 발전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사무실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만 빼놓고 지금 다 먼저 돌아갔는데요.